안녕하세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우리 동네 뉴스다. 부산 시민기자 황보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은영입니다. 십이월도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거리에 구세군 자선 냄비가 등장하면 이제 정말 연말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유독 청량한 종소리에 마음이 움직이더라고요. 요즘 거리에서 만나는 빨간 구세군 자선 냄비인데요.
구세군의 종소리가 어려운 이웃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거라는 마음이 담겨서 그렇지 않을까요? 따뜻하고 아름다운 종소리, 우리 동네 뉴스다에서도 함께 울리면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요즘 때가 때니만큼 연말 모임이 잦아지는데요. 은희 씨, 특별한 파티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여성들의 품앗이 공동체 모임이죠. 미우의 정원에서 파티가 열렸는데요. 초대를 받아서 다녀왔습니다.
파티에 참가한 분들이 음식을 조금씩 준비해와서 즐기는 potluck 파티였다고요? 어, 은근히 기대가 되고 궁금해지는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미우의 정원에서 열린 potluck 파티 함께 만나보시죠. 여성들의 행복한 놀이터와 같은 공간 미우의 정원에서 인형과 홍차와 와인과 함께하는 특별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각자 음식을 하나씩 가져와서 즐기는 potluck 파티인데요. 회원이신 파티 플래너 선생님과 함께 테이블 세팅부터 하나하나씩 배워보는 재미가 있어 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정원에서 갓 따온 빨간 남천 열매로 냅킨도 예쁘게 꾸미고 주방에서도 각자 가져온 요리를 예쁘게 차리느라 분주한 모습입니다. 모두들 파티는 뒷전이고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지글지글 갓 구워진 소세지 요리가 코와 귀를 즐겁게 합니다. 와인 소믈리에 선생님께 배운 대로 건배도 해보고 동심으로 돌아가 머리에 열매도 꽂아보며 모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정성껏 만든 분신 같은 인형을 안고 사진작가 선생님 앞에서 마음껏 뽐내는 회원들의 얼굴이 어린이 마냥 행복해 보입니다. 와인도 배우고 홍차도 즐기며 인형과 함께한 미우의 정원에서의 특별한 파티. 이 행복한 기운들이 부산방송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부산방송 시민기자 황보은이었습니다.
와, 꼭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갑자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영화가 생각납니다.
네, 그렇죠. 참석하신 분들 중에 파티 플래너도 계시고 와인 소믈리에도 있었거든요. 역시 전문가들이라서 그런지 소품부터 눈에 띄고 파티 분위기도 특별했습니다.
왠지 비비안니가 썼을 것 같은 깃털 모자 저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요. 어, 꼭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은영 씨가 써도 어울릴 것 같은데요.
그럴까요?
자, 그럼 다음 순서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부산의 마을 미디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행사장에 다녀왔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십육 부산 마을 미디어 한마당이 지난달 전포동 놀이마루 인문학 콘서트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부산민주언론시민연합 마을미디어연구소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신문, 잡지, 라디오 등 부산 곳곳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미디어 활동가들이 모인 가운데 일부 실수 실패 어디까지 해봤니? 터놓고 이야기합시다 발표에 이어서 이 부 힘내라 부산 마을미디어 동지사이다 토크쇼가 진행돼 부산 마을미디어의 현재를 돌아보고 내일을 준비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우리 서동 미로시장 라디오 방송이 그 방송이 이제 그 시장 안에서만 이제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디제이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의 뭐 신문이라든지 여러 이제 방향에서 하고 있는 이런 행사에 저희가 초대됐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또 뜻깊고 이런 부분에 한몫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어, 기쁩니다.
서울에도 마을미디어 활동이 나름 다양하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와서 보니까 어, 부산에서도 어, 마을미디어 활동이 점점 어, 활발해지는 것 같아서 어, 같이 예, 마을미디어 활동하는 사람으로서 좀 어, 기분이 <laughs> 좋았고요. 그래서 시민들 누구나 어, 평등하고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도록 좀 그런 차원에서 어, 이런 공적인 지원도 어, 계속해서 좀 지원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어, 오늘 와서 같이 어, 토크쇼 하면서 생각해.
모든 별 모임에서는 학교 소풍을 추억하며 소풍 보따리를 풀어서 음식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미디어 활동에 대한 고민과 궁금증들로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부산민언련 마을미디어연구소가 펼친 이천십육 부산 마을미디어 한마당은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부산 마을미디어 활동가들이 서로 격려하고 소통하는 가운데 함께 방향 찾기를 시작하는 자리로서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예, 오늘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관심도 높고 열기가 되게 뜨거웠는데요. 앞으로 부산 지역에서 마을 미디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속 만남과 교류를 좀 이어가면서 지역에서 마을 미디어가 더 확산되고 또 활성화될 수 있도록 고민들을 좀 모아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육 부산 마을미디어 한마당 현장에서 부산방송 시민기자 김은영이었습니다.
네, 서동 미로시장 상인분의 인터뷰가 참 인상적이네요. 은영 씨도 꾸준하게 마을 미디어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저도 부평 깡통시장에서 상인 디제이분들의 방송 활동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부산 곳곳에서 운영되고 있는 마을 미디어가 내년에 더욱 활발하게 제작되고 운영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까요? 저희 시민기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시민기자들의 픽 시간입니다.
앞서 미우의 정원에서 potluck 파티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우리 시민 기자들도 potluck 파티를 했습니다.
네, 마니또 놀이도 했는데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실까요?
오늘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potluck 파티를 열어보았는데요.
모두들 반가움에 한껏 up된 것 같죠?
파티 속 작은 이벤트인 마니또 놀이도 했답니다.
본격적인 파티에 앞서 각자 만들어 온 정성 가득한 요리를 먹기 좋게 준비했답니다. 와, 소고기국.
보기만 해도 군침이 흐르는데요.
재료 손질하고 준비하고 양념하고.
다들 막바지 준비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침이 꼴깍? 오징어 무침.
되게 맛있었어요.
네.
정성 가득 맛있는 구절판을 준비해 오셨네요.
와, 상다리가 부러질 듯 한 가득 준비했었죠.
분위기를 좀 더 업시키기 위해서 소품으로 예쁘게 꾸며봤어요.
샴페인 등장. 그런데 영웅 기자의 실수로 그만 샴페인이 뻥 하고 터져버리고 말았답니다.
우리 정말 놀랐어요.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함께 보낸 한 해를 마무리하며 다 같이 짠!
건배! 다들 수고하셨죠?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마니또에게 전하는 선물과 함께 정성 가득 편지도 읽었는데요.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정말 즐거웠답니다.
저의 멋진 마니또님이 되어주셔서 정말
이천십육 년 함께 해온 우리 부산 시민 기자들 다들 화이팅!
입 맞춘다면 you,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저는 개인적으로 김영훈 기자가 준비하신 돼지꼬리 철판구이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각자 음식을 준비해서 참여하는 potluck 파티. 부담이 없어서 좋았는데요. 저는 특히 은영 씨가 가져온 샴페인이 맛도 있었고 파티 분위기를 띄우는 데는 일 등 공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요?
네.
음, 고맙습니다. 어, 근데 아쉽게도 안성희 기자가 건강상 문제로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다음에는 저희 팔인방 시민기자단이 꼭 함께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정말 올해도 열흘 정도 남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도 연말 모임 조촐하게 potluck 파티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각자 좋아하는 음식을 하나씩 챙겨서 마음도 나누고 정도 나누고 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산시민기자단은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부산방송 부산시민기자단의 우리 동네 뉴스다. 지금까지 황보은이었습니다.
김은영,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I try to picture the girl through a looking glass.